유튜브 컨트리뷰터 골드 레벨로 활동하고 있는 사이시옷입니다. 최근 유튜브 커뮤니티에 가장 많이 올라오는 문의가 알고리즘이 이상해요, 노출률이 떨어졌어요 같은 건데, 이런 질문들이 하도 많이 올라와서 영상이나 채널이 떡상하는 이유와 떡락하는 이유에 대해서 유튜브 공식적인 오피셜과 그런 채널들이 남겼던 공통점에서 찾아낸 뇌피셜을 함께 전달드립니다. 오늘은 나도 어느 정도 욕먹을 각오하고 찍는 거긴 한데 누군가는 해야 되잖아. 유튜브 운영하면서 제일 신경 쓰이는 게 뭡니까? 노출도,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얼만큼 노출되느냐죠. 노출이 많아야 클릭할 확률이 높아지니까 채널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노출도에 목매인 이유가 이거라고. 평소엔 10만 정도가 노출됐었는데 최근 1만으로 떨어졌어요. 노출도가 너무 안 좋아요 등 평소엔 노출이 엄청 잘 됐는데 떨어졌다는 글들이 너무 많아요. 이 글들의 요지를 보면 그래도 영상 하나 올리면 이 정도는 노출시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골자이긴 한데 결론부터 말하면 보장된 노출수라는 건 없습니다. 평소에 노출이 잘 되던 게 갑자기 알고리즘 때문에 뭔가가 잘못됐다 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다는 거죠. 그런데 솔직히 이해해요. 채널 운영하는 입장에서 노출이 잘못됐다, 채널이 이상하다 라는 판단이 들면 제일 먼저 알고리즘을 탓하고 싶거든. 유튜브에서 공식적으로 말하는 노출이 많아지는 부분은 바로 시청자 시그널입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이름하여 조태꾸알.
이 네 가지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인기가 좋은 영상이 댓글이 많은 게 아니고 댓글이 많은 영상이 노출이 좋은 거예요. 시청자 시그널을 많이 이끌어낼수록 노출이 잘 된다는 거죠. 보통 영상 말미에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해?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같은 걸 남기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왜냐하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가 컨트롤할 수 없는 시청자 1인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이죠. 하나하나가 이 영상이 좋다는 일종의 투표 같은 개념이죠. 거꾸로 말하면 시청자 시그널이 좋지 않은 영상의 경우 지금 당장이나 장기적으로 많은 노출을 기대하기는 힘들다는 거죠. 다음으로 중요한 지표는 시청지속시간입니다. 얼마나 길게 이 영상을 봤는가. 이 시청지속시간은 앞서 말씀드린 시청자 시그널과 마찬가지로 시청자에게 좋은 영상인가 아닌가를 판단할 때 가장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아시겠지만 완만하게 높은 수치를 유지하고 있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시청지속시간이 뚝 떨어진 형태가 아닌 높은 수치를 완만하게 이루는 그래프라면 마찬가지로 좋은 영상으로 판단하여 노출도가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출도가 떨어졌다면 제일 먼저 시청자 시그널과 시청지속시간을 비교해 봐야 됩니다. 또 업로드를 얼마나 자주 하느냐에 따라서 노출도가 정해지기도 합니다. 이는 실제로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내 업로드 기간을 체크해주면서 노출도를 언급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자주 업로드하기 힘들다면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어서 꾸준히 업로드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부분이세요. 예, 그냥 기다리세요. 보통 업로드를 하면 하루 혹은 2, 3일 안에 노출이 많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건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야 사람들에게 아, 이게 정말 핫한 컨텐츠구나 라는 인식을 줄 수 있으니까요. 다만 채널을 새로 개설했을 때나 컨텐츠를 올렸을 때 예전보다 노출이 적을 수도 있습니다. 최근엔 예전에 많이 말했던 흔히 말하는 오픈빨, 오픈하자마자 노출도가 많아지는 경우는 예전 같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업로드 후 하루 이전의 시간대에 어느 정도 노출이 이루어지기도 하지만 2, 3일 정도 경과 후에 어느 정도 노출이 진행되기도 합니다. 또한 갑자기 상승하는 노출이 아니라 점진적으로 우상향하는 노출도도 많아요. 다만 이 부분은 100% 동일하게 진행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시청자 시그널, 시청 지속시간 이런 평가 지표들이 안 좋다고 판단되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노출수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내가 만든 컨텐츠에 자신 있다면 조금 느긋하게 기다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오늘 말할 내용 중에서 가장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 제 순수 뇌피셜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보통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부분인데 재업로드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영상을 한번 올렸어. 근데 반응이 별로야. 이거를 못 견디고 지우고 다시 업로드하는 거예요. 물론 영상 자체에 심각한 문제가 있어 수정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어쩔 수 없이 삭제하고 업로드 해야겠지만 단순히 영상 실적이 좋지 않다는 이유만으로 삭제하고 재업로드를 하는 건 절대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공식적인 내용은 아닙니다만 이후에 문제가 있다는 내용들을 왕왕 보곤 해요. 특히 습관적으로 이런 걸 자주 했던 채널 같은 경우에 쉽게 망가지는 경우를 너무 자주 봅니다. 영상들이나 채널 추천의 경우 기존 영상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알고리즘이 구성됩니다. 이미 구성된 자료를 갑자기 삭제하면 그동안 쌓았던 알고리즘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이게 노출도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 것 같다라고 하는 게 많은 채널 운영자들의 의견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시청자 시그널, 시청 지속 시간이 좋은데 갑자기 이유 없이 노출도가 뚝 떨어진다는 거죠. 유튜브 커뮤니티나 제가 알고 있는 다른 채널 운영자들과 얘기를 해봤을 때 모든 게 좋은 채널들이 갑자기 노출도가 뚝 떨어지는 채널들의 공통점이 있었어요. 재사용 콘텐츠를 활용한 채널들이 주로 이러한 증상을 많이 호소하시고 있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쇼츠 수익화 이후 쇼츠에 진출하시는 사용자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죠. 그중 유명 영화, 드라마, 해외 밈 이런 단순 클립을 복제한 컨텐츠들이 정말 많이 생겼는데 이러한 채널들이 최근 노출에 문제가 있다는 제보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비슷한 느낌으로 애니 리뷰나 영화 리뷰 채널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있고요. 그래서 순수 제작 콘텐츠가 아닌 재사용 혹은 복제 콘텐츠의 경우 노출도에 대한 이슈가 있을 수가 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 순수한 뇌피셜이니까 감안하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길게 오피셜과 뇌피셜을 함께 말씀드렸는데 사실 컨텐츠 자체가 좋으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좋은 컨텐츠라면 그리고 꾸준히 업데이트만 한다면 채널은 분명히 성장합니다. 그럼 이 좋은 컨텐츠라는 게 뭐냐라는 질문이 남죠? 여기서 많이 오해하세요. 내 주관적인 판단으로 이건 좋은 컨텐츠다라고 하는 버릇을 버려야 돼요. 되도록이면 빨리. 유튜브가 인식하는 좋은 컨텐츠는 지표와 데이터가 좋은 컨텐츠, 즉 내 생각이 아니라 시청자가 기록한 지표의 총합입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생각하는 버릇을 가져야지 거기에 자꾸 내 주관을 끼얹으면 장기적으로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말씀드린 부분만 고려하셔서 컨텐츠를 만드신다면 좋은 채널로 성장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다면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려주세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유튜브 이슈가 있을 때 다시 돌아오겠습니다.